진짜 이 쪼해피롱식 애니비아 덱을 완벽하게 하는 법.
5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략은 쪼르르.
이게 카피카피롱.
이게 바로 자, 제가 방금 생각한, 방금 완성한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애니비아 덱. 오케이? 자, 아이템은 일단 지팡이 스타트, 칼 스타트, 연운 스타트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양심이야님 애드벌룬 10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제가 우매한 골드 유저들에게 이 덱을 전파해도 되겠습니까?
된다, 된다. 자, 최종 덱 구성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 편집자가 띄울게요. 자, 이렇게. 자, 편집자 고생하시고 좋아요. 자, 그리고 애초에 빌드업 따위는 할 게 없습니다. 그냥 open port, port, O, R, T, 오케이? 맞나? 하여튼. 자, 그 다음에 뭐 필요 없는 거 싹 다 파시고, 그 다음에 비취 쪽으로만 집어주시면 됩니다. 자, 비취로 빌드업이 가장 깔끔해요. 하지만 빌드업을 하더라도 결국에는 질 거야. 아이템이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템을 맞추기 위해서 무조건 져야 됩니다. 오케이? 혹시라도 피관리 좀 하면서 하면 안 될까요, 선생님? 하는 분들은 바로 바로 고추를. 자, 상남자 플레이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아, 이거 물 게 없는데? 자, 그냥 꾸러미로 갈게요. 자, 꾸러미 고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또 저 주시면 됩니다.
꿀덱을 알려주는 것만큼 하지 말아야 할 덱을 알려주는 것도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 대천사, 피바라기, 총검이 삼신기이기 때문에 그냥 만드세요. 근데 져야 되기 때문에 지금 아이템은 주지 마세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자, 무조건 이자, 이거 다 파는 게 좋아. 오케이? 애니비아의 피바리가 좋나요? 오케이. 제가 자, 전설 시너지는 먹어가지고 체력이 많아집니다. 근데 피바라기는 퍼센트 보호막이 생기기 때문에 앞라인에 세워가지고 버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피바라기를 가는 겁니다. 오케이? 데미지는 대천사 하나만 있으면 돼. 오케이? 난 듣기 싫었어. 네가 개소리하는 소리. 자, 칼야미. 하나, 둘, 셋. 볼베 깨지. 볼베템은 뭐 주나요? 볼베템은 구인수. 그러니까 아이템 핵심을 봐야 됩니다. 이 덱의 핵심은 뭐냐? 애니비아. 애니비아가 핵심이기 때문에 애니비아가 가장 강력해지는 게 좋아요. 볼베 아이템은 나중에 생각하는 겁니다. 오케이? 핵심을 봐야 됩니다. 무조건 일단 애니비아템 만들고 그 다음에 COU한테 줄 방템, 마방템 이런 거 주고 나서 주는 겁니다.
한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 판 끝날 때까지 말안되고 안하면 300회.
오케이? 그거는 말 안 되고. <laughs> 아, 뭐야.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아, 나
선생님 동대문에서 중국 작품 장사하는 애 같아요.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자, 지금 이번 메타에서 즐길 수 있는 가장 짜릿하고 재미있는 덱.
선생님 다른 사람이랑 겹치면 억하나요? 꼭 삼성 찍어야 하나요?
아, 삼성 안 찍어도 돼.
다음부턴 8680 건 지우고
오케이, 워머그. 자, 워머그 체력템은 니코, 방템 마저템은 COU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동물적인 감각으로 저는 게임을 합니다. 뭐 디테일하게 뭐 얘한테는 뭐 이런 걸 주면 몇 퍼센트가 올라가니까 이게 더 좋다 이런 식으로 하지 않습니다. 뷰익뷰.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7레벨에 애니비아 2성, 볼리베어 2성, 그 다음에 뭐 COU까지 나오면 붙여주고 오른까지 나오면 thank you고, 그 다음에 8레벨 가서 뭐 안 나온 것도 붙여주면서 6비추에다가 3전설, 그 다음에 신비까지 챙겨주시고 룰루 넣어가지고. 오케이? 게임 중인데 볼베가 4명이에요. 어떡하죠? 이 덱은 볼베 덱이 아닙니다. 지금 계속 내가 강조하고 말하고 있는데 이 새끼 내 말은 안 듣고 그냥 뭐야, 저 덱 좋아 보이는데 나도 해봐야지 하면서 호다닥 달려가지고 지금 따라하고 있나 본데, 정확하게 보고 따라하고 C 하라고 C!
단추야님 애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
이 C바 애니비아 삼신기 모임 쪼튜브에 가시면 뭐든 게 있으면 쪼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고.
는
아, 돈 많이 썼는데 이렇게 나오는 거 좀 말안되고이. 자, 애니비아 2성까지. 그래도 오른이 나온 거는 아주 보십시오. 지금 안 죽는 거 보이시죠? 바로 여기 애니비아 이 강력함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놀라시면 됩니다. 오케이?
검이
말안돼 거의? 자, 이제 애니비아 2승 붙었으니까 이때부터는 돈을 안 써도 되겠지? 그렇지! 아! 이걸 지는가? 아니, 이걸 진다고? 자기 방송 다시 보기 하면 현타 올 듯. 야, 이 자식아. 그래서 다시 안 봐. 어? 누구는 멋있게 안 살고 싶겠나? 새끼야. <laughs> COU 나온 건 말안돼 거의.
자, 지금부터 애니비아는 강력합니다. 뜨겁고도 차갑습니다. 차갑지만 뜨겁습니다. 지금부터 노약자들은 나가주세요. 어린이분들 나가주세요. 잔인한 잔인한 세대가리 쉐기. 잔인한 세대가리 쉐기. 빨래 컷. 쪼월? 영원한 보? 쪼월! 볼리베어는 아이템을 안 줘도 돼, 오케이? 자꾸 볼리베어 템 뭐 주냐고 묻는 거 진짜 말안되고이? 이겨! 주면서!
이렇게 재밌고 텐션 높은데 유튜브는 왜 망했나요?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저도 유튜브 좀 잘되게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예? 그렇지! 이겨! 주면서! 그냥 솔직히 롤체 잘하려면 그냥 정답은 알려져 있는데, 그죠? 여기까지! <laughs> 여러분들이 욕심내는 곳까지 갈 수 있습니다. 욕심내세요.
선생님 전판 이긴 거 개뽀록이군요.
지는 거 아이가, 지는 거 아이가! 니가 개 좋아. 엠살 볼베. 네 마음속에 잠입. 시간 없어도 돼. 내 마음이 불타오르기 때문에 다른 불은 필요 없어. 그렇지. 이겨! 주멘사. 마음을 불태워라. 피롱사.
지는 거 아이가, 지는 거 아이가. 니가 질 줄 알았나? 설렜냐? <laughs> 잠깐만, 설마 이거 지냐? 설마! 하지만 초월 터져주면서 초월! 초월! 그렇지! 한 번 더 쏴주면서! 한 번 더 쏴주면서! 그 다음에 볼리베어, 볼리베어, 곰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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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곰새끼, 곰새끼, 곰새끼 이겨주면서! 헤이러들은 내가 지길 바라고 있겠지. 와머그까지. 와, 이 와머그 주는 거 진짜 말안되고이. 가자, 가자, 가자. <laughs>
한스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그렇지. 체력바 미칠거.
선생님 근데 강의는 포기하신 건가요?
<laughs> 아이, 강의 영상이야. 아, 근데 생각해보면 맞아. 강의 영상인데 존나 그냥 말 안 되고이만 반복하고 있네?
콩콩푸동님 애드벌룬 5개 감사합니다. 찌우에머 말안되고 키키키키키키키키키.
<laughs> 아니 뭐 메커니즘을 설명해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존나 뜬금없이 말 안 되고이? <laughs> 아, 오케이. 아니야, 그런 건 다 자막으로 설명해 줄 거야. 편집자가 자막으로 다 설명해 주면서.
윤석열 파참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다른 유튜버는 이런 덱 하면 계속 스탯 보여주던데.
6490! 미치다. 지는 거 아이가, 지는 거 아이가, 니가. 자, 이제 애니비아 3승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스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애니비아! 애니비아!
선생님 구 비비 땐 배치 어떻게 하나요?
애니비아! 애니비아! 그렇지! 애니비아 3승까지 하나, 하나, 둘, 셋! 말 안 되고이. 자, 이제 9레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겠냐, 지겠냐. 나 애니비아 3승이야, 3승이야. 이? Show and prove, 나의 자질을 펼치는 남자지. 나는 말만 씨불딱 씨불딱 대는 새끼들이 제일 극혐이야. 나는 말로 맨날, 내는 사실상 랭킹 1등이야. 내는 뭐 마음만 먹으면 챌린저 찍어, 이런 새끼를 제일 극혐해. 그렇지! 체력 7426.
근데 사실상 7426이 아니야. 거의 체력이 만에 가까워. 왜 why? 최대 체력 25% 붙어있잖아. 오케이? 자, 방마저는 근데 그렇게 안 넣네?
설일 구즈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죄수번호 8688면에다.
룰루 자리에 바드 일성 넣어도 되나요? 네, 됩니다. 근데 또 뭐야, 일 깨우는 자가 있기 때문에 룰루 이성이 웬만하면 더 좋아요. 근데 9레벨을 갈 수 있으면 바드 해가지고 뭐 확률을 높이는 그런 그림 만들어도 되고. 오케이? 어차피 할 거 없어. 그렇지. 봐, 절대 질 수가 없죠. 인정? 이겨! 주멘사! 조싸기잖아. 인정.
선생님 혹시 중국에서 배우셨나요?
아니요, 제가 방금 생각한 덱입니다. 그런 날조하지 마세요. 저는 카피 카피 룸룸 하지 않습니다. 어, 뭐야, 얘 좀 센데? 센데? 이겨! 주멘사! 아, 상대 입장에, 와, 애니비아! 와, 애니비아! 놀랬잖아, 그냥. 9레벨에는 신비 하나 더 넣으면 돼.
세계를 놀려주마.
이수 관악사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바드나, 뭐, value. 오늘 날씨 맑음, 그리고 가끔 구름 껴. 기까 여기까지. 자, 이렇게 value를 넣어주는 게 조금 더 좋겠죠? 자, 이렇게 서풍에 뛰어도 걱정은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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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w. 오케이? 어차피 떠있으면 대천사 스택이 주르륵 찬다. 애니비아 진짜 말안되고이? 그래, 진짜 뭐 배치를 볼 필요가 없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으이? TFT의 3대 천재인 쪼해피롱이 만든.
강덕봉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삐롱이 강의 영상 특 보는 사람 티어가 더 높음.
그렇지! 야무지게 이겨주면서. 잠깐만. 설마 지는 거 아이가, 지는 거 아이가, 지는 거 아이가, 지는 거 아이가. 아, 진짜 진다. 말안되고이.